크롱 벨트계의 끝판왕은 카딜로, 레버벨트계의 끝판왕은 SBD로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가격대도 그렇고. 하지만 끝판왕 벨트는 사실 따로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저만이 가지고 있는 바로 이 안녕 핫때레때얌. 오늘은 헬린이 과연 어떤 리프팅 벨트를 골라야 할까라는 주제로 종류별로 리프팅 벨트를 다 써보고 같은 헬린이의 입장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리프팅 벨트는 왜 차는 걸까요? 세 가지 이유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 복압. 사실 리프팅 벨트를 차는 가장 큰 주요 목적이기도 하죠. 역도 선수들 그 운동 무거운 거 드실 때 이 호흡하는 그 발살바 호흡법이라고 있더라고요. 이제 저도 막 찾아보는 과정에서 완벽하게 이해는 못했지만 대충 느낌상으로 왜 우리 비행기 탔을 때 귀 막힐 때 압력을 불어넣어 가지고 이렇게 뿡 뚫는데, 약간 배에 그런 식으로 압력을 넣어서 이렇게 힘을 줘서 팽창시켜서 순간적으로 온몸을 딱딱하게 해서 힘을 주는 약간 이런 게 이해가 좀 나도, 나도 잘 이해가 안 가는데, 이게 그만큼 복압을 잡고 이런 것이 이제 리프팅에서는 중요하기 때문에 복압을 보조해주는 용도로서의 어떤 역할, 그것이 리프팅 벨트의 첫 번째 목적이었습니다. 두 번째, 어느 정도의 허리 보호. 뭐 많은 전문가분들이나 이제 유튜버분들, 트레이너분들께서 리프팅 벨트는 허리 보호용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맞아요. 허리 보호용은 아닙니다. 근데 어쨌건 허리를 꽉 잡아주고 감아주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보호는 돼요. 뭐 주된 기능이 아닐 뿐이지. 하지만 이제 문제는 이거를 이제 허리 보호용으로 이제 잘못 아시고 허리가 아프시거나 실제로 아니면 운동할 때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이 이거를 허리 보조용으로 이제 구매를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차라리 이렇게 허리가 아프신 경우에는 대부분 추천하시기를 뭐 복대나 허리 보호대 뭐 이런 걸로 이제 실제로 구매를 하셔서 사용하는 것이 좋고, 허리가 보조되는 것은 어디까지나 이걸 허리를 감고 있기 때문에 어떤 보조적으로 약간 도와주는 그런 거지, 이게 주 목적은 아니지만 어쨌건 어느 정도의 허리 보호. 어, 바로 세 번째, 저는 이것 때문에, 아 이것 때문에 아니지, 그래도 가장 아주 중요한 이유 중 하나, 리프팅 벨트를 차는 목적 바로 깐지스.
바로 간지스 때문에 이제 착용을 하는데요. 뭐 좀 한심하게 보실 수도 있지만 뭐 사실 운동하는 분들 중에 뭐 실제로 운동이 좋으신 분들도 있고, 좀 운동하는 자기의 모습이 너무 좋아서 또 운동을 하는 분들도 있고, 뭐 어떤 다양하게 운동을 하는데 뭐 기왕 하는 거 좀 멋있게 하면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 간지스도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리프팅 벨트는 어떤 종류가 있을까요? 크게 봤을 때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바로 찍찍이, 크롱 벨트, 레버 벨트. 찍찍이, 찍찍, 크롱 벨트, 가죽 거는 거 벨트처럼, 레버 벨트, 레버, 레버식으로 풀었다 닫았다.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찍찍이 벨트는 이제 굉장히 유명한 국룰 제품이 두 가지가 있죠. 바로 쉬크 공사와 여기 보시는 하빈저 폼코어, 이 두 개가 거의 국룰로 불릴 만큼 굉장히 유명한데요. 가장 큰 장점이 이게 딱 봐도 이 중에 제일 저렴해 보이고 뭐 이삼만 원대 정도의 저렴한 가격에, 그리고 가볍고 휴대성이 좋고, 하지만 뭐 단점이라고 꼽는다면 바로 복압을 잡아주는 것이 크롱이나 레버에 비해서는 좀 미흡한, 이게 아무래도 좀 흐물흐물하고. 두 번째, 크롱 벨트, 한마디로 가죽 벨트죠. 이렇게 실제로 벨트처럼 끼는, 뭐 유명한 제품이라면 뭐 로그사의 에코벨트라든지 뭐 하빈저의 사 인치 뭐 이런 것들로 유명하고, 조금 가격대가 올라가면 이제 장미란 선수가 사용하는 우리 크리오로지 하얀 거, 그것도 굉장히 멋있잖아요. 그런 벨트가 있고, 이거는 이제 바로 리프팅 벨트계의 디올로 불리는 카딜로, 갓딜로, 로니 콜먼 선수가 사용하는 걸로 유명하죠. 한 이십이만 원 정도. 아까 크리오로지 같은 경우는 한 십사만 원 정도. 바로 요런 제품이 되겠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요런 식으로 이제 착용을 하는 거죠. 벨트처럼 이렇게 쭉 감아서 착용을 하는 바로 이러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장점! 사실 이 벨트가 저는 이 세 가지 종류 중에 장점을 뽑기가 제일 애매하더라고요. 운동 고수분들이 이제 뭐 복압 잘 잡아준다, 역시 갓딜로 얘기하는데, 저는 이게 좀 약간 얇은 것 같아서 복압을 잘 잡아주는지도 모르겠고, 아직 제가 복압 잡는 법을 이제 잘 몰라서 그런 걸 거예요. 그리고 뭐 가죽의 감성 이런 거 정도는 뭐 장점인데, 뭔가 저희로, 저는 오히려 이, 이런 크롱류의 벨트가 이 가, 크롱을 쪼았다 뺐다 하는 이런 번거로움이 있어요. 이렇게 풀었다가 다시 쪼았다가. 그러니까 찍찍이 같은 경우는 그냥 착 쭈악 찢으면 되고, 레버 벨트도 그냥 싹 풀면 되는데, 이거는 뭔가 이렇게 꼽았다 뺐다, 이게 제가 아직 익숙치가 않아요. 제가 지금 잘, 아직 잘 모르겠어요. 아, 잘 모르겠어요. 좀 괜히 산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 일단 자, 마지막으로 바로 여기 보시는 레버 벨트입니다. 레버 벨트는 어떤 식이냐면 이렇게 착용을 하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거는 곳이 있습니다. 걸어주고 이런 때 있다가 운동을 할 때는 이렇게 쪼았다가 운동 세트를 마치면 이런 식으로 풀어주는 이런 식의 레버 벨트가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벨트계의 바로 끝판왕 of 끝판왕이 바로 여기 보시는 SBD 벨트. 이게 이제 이십구만 원 정도, 약 삼십만 원 조금 삼십만 원 근처에서 이제 살 수 있는 해외 직구 영국 회사예요. 에스비디라고. 뭐 한 가지 여담이지만 에스비디를 스쿼트 벤치 데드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사실 Strength, Belief, Determination 이런 뜻이거든요. 장점! 그럼 이 레버 벨트, SBD 벨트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 가죽이 지금 말이 가죽이지 거의 굉장히 딱딱한, 그래서 복압을 굉장히 잘 잡아준다고 해요. 실제로도 좀 아직 잘 모르겠지만 잘 잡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SBD 벨트만의 이 감성. 바로 운동 마치고 이렇게 풀어주고 이렇게 조여주고 이렇게 풀어주고 바로 이렇게 풀어주고 이렇게 조여주고 바로 이런, 아이고 잘한다, 이런 감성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 하지만 단점, 이거 진짜 치명적인 단점일 수도 있는데 상체가 짧으신 분들, 특히 저 같은, 저는 하체가 굉장히 긴 편인데 상체가 짧으신 분들은 이걸 했을 때 이 골반뼈와 갈비뼈에 이 간섭이 있어서 이게 아파요. 멍이 들 수가 있어요. 파워리프팅식을 운동을 할 때 이제 이 레버 벨트를 쓰시거든요. 그래서 다른 보디빌딩식의 뭐 다른 운동을 할 때, 삼 대 운동이 아닌 다른 운동을 할 때는 이게 굉장히 거슬려서 좀 불편하실 수가 있다. 경우에 따라서는. 레버벨트, SBD 벨트 같은 경우에 이게 너무 딱딱해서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저처럼 상체가 짧으신 분들은 이게 아프다 그래서 제가 유튜버 분들을 보고 이 여성분들 운동할 때 쓰는 이 코르셋 벨트를 샀어요. 이거를 차고 그 위에 차면 괜찮을지 해서 코르셋 벨트를 차고 이 위에 차면 뭐 조금 덜 아프긴 해요. 아무래도 쿠션이 있으니까. 이렇게 차고 하면 하, 너무 답답해서 저 운동을 저는 좀 하기 힘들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코르셋은 괜히 샀고, SBD 벨트는 혹시 주변에 트레이너분 선생님이나 지인 중에 가지고 있는 분이 있으면 꼭 한번 저는 차본 다음에 구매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왼쪽에 찍찍이부터 이쪽으로 갈수록 복압을 잘 잡아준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으로 갈수록 가격도 비싸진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쪽으로 갈수록 휴대성도 안 좋고 <laughs> 불편해진다. 이쪽으로 갈수록 딱딱해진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결론! 결론은 버킹검이
가슴이 넓은 남자들. 결론은 버킹검.
아니라, 저도 뭐 운동 경력 이제 겨우 삼 년? 헬스 경력이? 근데 뭐 아직 좀 고중량도 좀 무리가 있을 뿐더러, 그래서 순전히 개인적인 의견이다만 제가 볼 때는 찍찍이 벨트, 하빈저 벨트 이걸로 충분하지 않나. 그러니까 그 지금 만약에 누가 SBD, 카딜로, 폼코어, 찍찍이 벨트 세 개를 저한테 동시에 줘요. 공짜로 이미 줬어. 근데 운동할 때 뭐 차고 할 거야 하면 저는 찍찍이 벨트
너만 보인단 말이야.
벨트를 지금도 제일 많이 차고 합니다. 저 에스비디와 카딜로가 있지만. 그래서 벨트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물론 감성도 좋은데 실용성을 굉장히 중요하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굳이 저런 비싼 저런 크롬 벨트나 저런 레버 벨트까지는
너만 보인단 말이야.
한 번쯤은 뭐 있어 보는 건 좋은데, 많이 권유는 아마 제 주변의 지인들이 많이 운동을 누가 시작한다면 많이 권해드리지는 않을 것 같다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크롬 벨트계의 끝판왕은 카딜로, 레버 벨트계의 끝판왕은 에스비디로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가격대도 그렇고. 하지만 끝판왕 벨트는 사실 따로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저만이 가지고 있는 바로 이 구찌 벨트. 일단 복압을 아예 못 잡아주고요. 이건 뭐 차고 가면 헬스장에서 바로 쫓겨날 수 있는. 노잼 죄송합니다.